조선이 망하고 황실은 모든 걸 빼앗겼다. 그런데 충격적인 소문이 있습니다. 대한제국 황실의 재산 일부가 지금도 스위스 은행에 묻혀 있다는 것입니다. 1907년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하고 순종이 즉위했을 때 일본은 황실 재정을 철저히 압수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외교 고문으로 있던 미국인 헐버트와 몇몇 황실 측근들이 해외로 은밀히 자금을 옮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특히 1910년 한일합방 직전 대한제국 황실 금괴와 예산 일부가 스위스 비밀 계좌로 이체되었다는 설이 국제 언론에 등장했죠. 1990년대 실제로 스위스 은행에 코리아 로열 패밀리 명의의 휴면 계좌가 있다는 소문이 다시 퍼졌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아직도 미스터리. 일본의 시민지 정책 때문에 자료는 대부분 소각되었고 한국 정부나 황실 후손들도 공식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 대한제국의 황금이 아직도 알프스 은행 금고 속에 잠들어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